안녕하세요, 강늘보입니다. 전 영상에 이어서 제가 쿠팡 물류센터 계약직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쿠팡 물류센터가 광고를 워낙 많이 하고 단기 알바를 할 수도 있어서 하루를 다녀와 봤었습니다. 그러면서 쿠팡 물류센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유튜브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그 일을 체험했거나 하고 계신 분들보다도 댓글에 나쁜 얘기가 참 많았습니다. 물론 저도 좋은 직장이라고는 생각 안 하지만 좋고 나쁨의 기준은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나 했던 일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다른 직장을 못 구하시는 분들은 쿠팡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고, 저는 몸쓰는 일을 안 해봤기 때문에 알바로 쿠팡과 의류 쪽 물류센터에서 일해보니 쿠팡은 할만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올빼미 스타일이라 평상시에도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편인데 쿠팡에서 오후조에 일을 하면 야간 수당으로 50만원 정도 추가로 지급해주니 급여가 나쁜 편도 아니었습니다. 부가적으로 셔틀버스 타는 곳이 저희 집 바로 앞입니다. 그래서 쿠팡 물류센터 계약직을 선택했습니다. 웰컴데이 이후에 합격 문자가 와서 건강검진을 받고 계약직 사원으로 출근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아직은 적응이 안되고 피곤하고 힘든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공정이 아니라서 고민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해보려고 합니다. 하다가 못하겠다고 생각되면 다시 백수가 될 수도 있겠지만 계속 하다 보면 쿠팡에서 좋은 기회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기회가 찾아왔을 때 바로 넘어갈 수도 있으니 그때까지 힘내보려고 합니다. 하루빨리 적응하고 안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